네, 자, 그래서 저희가 callback까지 어, <clears throat> 만들어 가지고 request 유알아이로 사용을 했고요. 자, 그러면 삼 번까지 다 된 거였죠? 그 다음에 저희가 사 번 어, 이 카카오 로그인이 완료가 되려면 resource 서버로부터 이제 토큰을 받아가지고 이 토큰을 이용해서 어, resource 서버에 있는 resource들을 우리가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다 그랬죠? 그래서 토큰을 받는 것까지가 인증 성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사 번, 사 번 좀 중요하죠, 그러면? 자, 사 번 내용을 진행을 할게요. 어, 일단 토큰 요청을 해야 되는데 토큰 요청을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거를 코드를 코드를 resource 서버에 이제 주면 되지 않을까요? 어, 요건 어디에 나와 있냐면 역시 문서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자, 보시면은 여기 이렇게 또 설명이 나와요. 아주 친절하게 인가 코드 받기만으로는 어, 로그인이 완료되지가 않는데요. 요 얘기인 거죠, 요거. 요거. 요 코드를 받았지만 코드를 받았지만 요거를 받아만 가지고는 완료가 되지 않았다. 필수 파라미터를 포함해 어, 토큰까지 받, 그, 받, 받아야만 어, 정상적으로 완료할 수 있다라고 아주 친절하게 나와 있죠. 자, 그리고 이렇게 post로 요청을 해야 된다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어디에 요청을 해야 되냐면 어, 여기에다 요청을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목적지는 여기고요. 파라미터 같은 경우는 어, 여기 이렇게 필수 네 개의 파라미터를 넘기라고 되어 있고 위에 header도 header도 어, content type을 이렇게 필수로 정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요 네 개와 요 header까지 포함해 가지고 뭐 여기다가 어, API 요청을 하면은 응답이 이렇게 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X, 그 <clears throat> 토큰 타입이랑 access token 그리고 요렇게 refresh token이랑 뭐 여러 가지가 이렇게 넘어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 받아야 어, 로그인 성공이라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해봅시다. 자, 코드를 어디서 받았습니까? 리, 그 redirect 유알엘 통해서 우리가 이 컨트롤러의 mapping method인 callback에서 받았죠. 어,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코드를 소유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코드를 가지고 다시 요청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자, 요청을 할 때 우리가 웹 클라이언트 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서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 클라이언트 점 이제 get, get이 아니라 이번엔 post죠. post 요청하라고 되어 있잖아요. post 요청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여기 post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get 요청할 때 우리가 이렇게 했거든요. 어, 뭐 get 요청이 없네요. 음. 제가 지웠나 봅니다.
test controller 있구나. 어, get 요청은 이렇게 get으로 했잖아요. 그죠? 어, post는 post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뭐 해야 되죠? URI 적어야죠. URI. 음, URI 같은 경우는 어, 여기죠. 여기 토큰 넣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content type이라는 거를 이렇게 필수로 설정을 해야 된대요. 자, content type은 이렇게 content type이라는 method로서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렇게 문자열로 이렇게 넣는 게 아니라 요 enum으로 넣습니다. enum으로 media type 점 application form URL encode 요거죠. application form URL encoded. 어, 그래서 요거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application form 어, URL encoded 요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ontent type 했으면은 파라미터를 넘겨야 되잖아요. 그죠? 어. 자, 파라미터 같은 경우는 음, 넘기는 방법이 있는데, 자, 그래서 보시면은 요 요거 이제 스프링 그 공식 문서입니다. 그 여기서 request body라고 어, 누르면은 자, 이렇게 보내는 방법이 나와 있죠. 뭐 content type 해가지고 뭐 제이슨으로 보낼 수도 있고, 그죠? 뭐 stream 제이슨으로 보낼 수도 있는데 저희는 요 form data로 보내는 거예요. 그죠? 어, 요거 요거였죠, 요거. 그래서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form data로 보낼 때 어, 자, 여기 form data, form data를 어떤 식으로 body value라는 곳에 넣는데 이 form data의 모양을 보니까 multi value map이래요. 그래서 multi value map은 어, map인데 map인데 이 value를 여러 개 넣을 수 있는 map이 multi value map입니다. 그래서 뭐 기본적으로 이 웹 클라이언트는 이렇게 쓴대요. 그죠? 뭐 사용 설명서에 그렇게 나와 있으니까 우리는 아, 그렇구나 하고 쓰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일단 복사를 좀 할게요. 참고를 할 거라서. 이렇게 생겼는데, 자, 이 multi value map은 일단 우리가 필요하죠. 이렇게 해가지고 자, multi value map으로 쓸 수 있는 가장 대표적인 map이 이렇게 linked multi value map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body value라는 어, method를 이용해서 어, 우리의 multi value map으로 만들어진 폼 데이터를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retrieve를 하시면 됩니다. 됐죠? 그 다음에 body to mono는 뭐예요? 결과를 뭘로 받을 거냐? 어, 자, 넘어오는 거, <clears throat> 넘어오는 거 우리가 문서를 한번 다시 봅시다. 어, 우리가 요청을 제대로 한다면 어, 응답이 이렇게 넘어오거든요. 그렇죠? 요게 이름이고 요게 타입이고 이제 value 값은 뭐 이제 서버에서 정해서 넘, 넘겨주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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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다섯 개를 받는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다섯 개를 얘가 어떻게 넘겨주는지 그것도 나와 있겠죠. 좀만 내려보시면 예제에서 응답 보시면 여러분 보이시나요? application 제이슨으로 넘어옵니다. 자. 음. 그래서 제이슨으로 받으시면 되는데 제이슨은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자바의 map이랑 굉장히 호환이 잘 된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거 map으로 받아주시는 게 제일 깔끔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자, 그럼 return을 뭘로 받아야 돼요? Map string object. 이게 가장 일반적인 형태라 그랬죠. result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요거는 이제 참고로가 끝났으니까 지워버리고요. 자, 이렇게 됐는데 어, 자, 빨간 줄이 좀 뜨네요. 자, 뭔가 뭔가 누락이 된 것 같죠? 자, 보아하니 요 폼 데이터가 아직 완성이 되지 않은 거. 어, 요거 좀 의심스럽고 음, 아, 요거 제가 빼먹었네요. 마지막 블록. 어, 동기식으로 처리를 한다. 자, 그리고 폼 데이터가 아직 비어있기 때문에 요거 요청을 날려봐야 에러가 납니다. 자, 이 폼 데이터에다가 이제 우리가 어, 실제 데이터를 이렇게 set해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겨줘야 되는 게 요청 쪽에 grant type 필수죠. 어, authorization code라고 고정을 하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 세팅을 합시다. Grant type은 authorization code 하나 넣었고요. 그 다음 client 아이디 넣어야죠.
자, form data. 자, 클라이언트 아이디는 요 밑에서 이렇게 썼던 거 있잖아요. 우리 클라이언트 아이디. 문서상으로는 어, 우리 어플리케이션의 요 REST API 키, 이게 클라이언트 아이디죠. 그 다음에 form data set. 자, 세 번째 거 뭐죠? redirect URI. 어, 이것도 밑에 똑같은 게 있어요. 일단 redirect URI 요거 그대로 가져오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코드. 코드는 요 우리 받은 요 코드죠. 요거 form data set code는 코드죠. 자, 이렇게 하면 네 개의 파라미터를 form data라는 map에다가 세팅을 했고요. 요거를 요렇게 클라이언트한테 넘기면은 요청이 이제 갑니다. 이쪽으로 요청이 가고요. 이 result라는 결과물이 요거를 받아올 겁니다. 요 토큰들을 받아올 거예요. 자, 실제로 토큰을 받아오는지는 출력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테스트는 요 타이틀, 자, 리스트 가가지고 로그인 화면 가서 카카오 로그인을 하시면 되겠죠. 네, 자, 뭔가 일어났나요? 어, 가봅시다. 자, 요, 여러분 요 코드 출력은 어디서 된 거죠? 여기서 된 거고요. 그다음 요 밑에 access token, 뭐 token type, 뭐 refresh token 이런 게 어, 보이는데 이제 여기서 출력한 거고요. 결과적으로 이 result 값인 거죠. 그죠? 중괄호로 이렇게 감싸져 있는 거 보니까 이게 map이잖아요. Map. 그죠? 어, map이라는 건 우리가 이렇게 키를 이용해서 꺼낼 수 있다는 거죠. Access token, refresh token, 뭐 token type도 꺼낼 수 있겠네요. 그죠? 뭐 이런 식으로 하나씩 하나씩 꺼내서 이제 우리가 사용할 수가 있게 된 겁니다. 네, 이렇게 하나씩 꺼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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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저희가 사 번 토큰을 요청해서 토큰을 받는 것까지 또 구현이 완료가 됐습니다.